엄마는 다 계획이 있구나.
아, 이번 달엔 돈을 너무 많이 썼네. 어쩌나.
어쩌나. 어?
아,
전화? 어, 여, 여보! 나 전화기 바꿀까요? 요번에 새로 나온 폰이 진짜 멋지더라고. 응?
어휴, 여보. 이번 달은 세금도 더 나오는 달이고 태양이 학원비도 내야 하고 쓸 게 만만치 않아요. 더 아껴야 해요.
아, 아, 네, 네, 뭐 그러시겠죠.
어머?
음, 음.
저희가?
엄마, 엄마, 우리 피자 시켜 먹어요, 피자.
아, 뭐?
아, 태양아!
어,
엄마가 우리 아껴야 한대. 하지만 치킨도 시킬까? 응?
좋아요.
어, 그래.
<laughs>
<laughs>
아이, 혜미야. 아유, 아이 글쎄 세계적인 래퍼 쭈니가 이번에 신곡을 냈다지 뭐냐. 나 용돈 좀 줄 수...
아버님, 용돈은 저번에 드렸잖아요. 그리고 다다음 주에 노을이 할머니 생신이라던데.
에? 아, 그 얘기가 지금 왜 나와?
선물이라도 사드리려면 용돈 아끼시라고요.
에, 에, 뭐? 아, 아, 알았다. 음. 에휴. 아이, 내 며느리지만 진짜 짜다 짜. 그 용돈 좀 더 주는 게 그렇게 아깝나?
아빠는 그나마 며느리니까 낫죠. 남편인 저는 오죽하겠어요. 아우, 정말 맨날 절약 절약 귀에 딱지가 않겠다니까요. 어우.
두 분은 낳으신 거예요. 전 아들인데 어떡했어요. 꼼짝없이 엄마 말을 들어야 한다고요. 아,
에휴, 우리가 어쩌다 이리 됐나.
아...
어, 어, 다들 모여서 좋아. 이렇게 나오신다면. 자,
응? 아니, 카드는 왜?
아무래도 나보다 당신이 더 생활비 관리를 잘할 것 같아서요.
어?
비번은 당신 생일이에요.
아, 내, 내, 내가? 아니, 당신... 아, 그럼 나야 너무 좋죠. <laughs>
네?
태양아! 어, 아버지! 어, 이게 무슨 해가 서쪽에서 뜰 일이냐? 어.
아빠!
<laughs> 야, 아, 태양아, 태양아,
아유, 무슨 일이냐?
어,
너 피자 먹고 싶다고 했지? 어서 시켜.
어,
응?
어?
정말요?
음.
신난다.
<laughs> 그리고 아버지, 용돈도 필요하다고 하셨죠?
에, 에,
당장 드릴게요.
에? 아, 좋다, 좋아. 아, 근데 이게 어찌 된 거냐?
아하, 짠!
에? 에이?
이제 우리 집 돈은 내가 관리한다.
어허, 얼씨구, 얼씨구나, 좋다, 좋아.
<laughs> 좋다!
아, 참나. 정말 못 말려.
<laughs>
아.
오늘 내가 쏜다. 나 용돈 많이 받았거든.
태양인 좋겠다.
어, 그럼 나 튀김 하나 더 시켜도 돼? 야야, 하나가 뭐야? 세 개, 세 개 더 시켜.
우와, 태양이 부자다.
<laughs> 아, 아참! 저녁은 우리 집에서 먹자. 오늘 아빠가 고기 파티한대.
고기 파티?
고기 파티? 응, 소갈비. 아빠가 다 같이 오래.
우와, 태양이네 너무 좋다.
<laughs> 나도 태양이네 살고 싶다. <laughs>
아, 그래, 그래, 그렇다니까.
어, 어?
<laughs> 그지, 그지. 어, 좋아, 좋아. 자, <laughs> 좋지.
아니, 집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어,
<laughs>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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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너도
여기, 여기, 여기 또 있어, 또 있어.
어, 어?
<laughs> 어, 그래.
뭐야?
아하, 맛있지? 아, 좀만 더 기다려라.
정말 맛있다.
아, 아, 이게 다 뭐예요?
<laughs> 어, 아, 아, 당신 왔어요? 마트에 가니까 한우 스테이크 감이 참 좋더라고. 어, 당신도 빨리 씻고 와서 먹어요. <laughs> 또 고기를.
아,
오호, 만난다. 만난다, 만나.
이렇게 쓰다 어쩌려고. 돈을 계획적으로 써야 하는데.
<laughs> 아, 좋다. 아, 얘들아, 얘들아. 내일은 이 아저씨가 중국 음식으로 쏜다. <laughs> 내일도 또 와라. 음흠. 오, 좋다. <laughs>
아저씨
오, 그래, 많이 먹어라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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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어, 어, 어. 아, 왜 전화했었냐고? 아, 내가 폰을 바꿔서 전화했지. 어, 어, 그래. <laughs> 어, 어, 최신형으로.
어, 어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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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그렇다니까.
기어이 휴대폰도 바꿨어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라고. 내 맘대로 써도 된다고, 이제. <laughs> 어.